안녕하십니까. 슈퍼개미 이세무사의 삼박자투자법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파트 이 십이 장 상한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만약에 제 책이 어, 총 이십사 장으로 되어 있는데 한 장을 없애야 된다, 뭘 없앨래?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마 저는 십이 장을 없앨게요 라고 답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상한가 매매 기법은 사실 추억의 매매 기법이에요. 왜? 요즘엔 상한가가 많이 안 나오거든요. 제가 주식을 처음 시작했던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이천 년 이때는 하루에 상한가 종목이 오십 종목, 백 종목이 나왔어요. 그리고 연속 상한가 종목이 몇 연속? 오 연속은 기본이고요. 십 연속, 이십 연속까지 나왔어요. 심지어 동특, 지금은 리드코프라는 이름으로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동특이라는 종목은 사십 연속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주가가 백 배가 올랐어요. 사십 연속 상한가가 가면서. 그래서 그 당시에 에이앤디 테마라 그래갖고 뭐 인수 후 개발 테마라 그래서 동특, 리타워텍, 뭐 무슨 택, 무슨 택 해서 이렇게 굴뚝주들을 마치 어, 신기술주들로 이렇게 바꾼다는 그 신금융 기법이 나오면서 상한가가 막 이십, 이십 연속 상한가, 삼십 연속 상한가 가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코스닥이 상한가가 십이 퍼센트였을 때야. 그 이후에 거래소는 원래 십오, 코스닥은 십이였고요. 몇 년 지나서 거래소와 코스닥 둘 다 십오 퍼센트로 똑같아졌습니다. 그래도 거래소 코스닥 통틀어서 하루에 상한가 종목은 한 삼, 사십 개가 나왔던 것 같아요. 십오 퍼센트대. 적게 나오면 한 이십 개, 많게 나오면 한 삼십오 개, 사십 개. 그러다가 음, 재작년이죠. 재작년. 재작년에 무슨 일이 있었죠? 바로 상한가 삼십 퍼센트 시대가 열렸죠. 그래서 삼십, 상한가 삼십 퍼센트로 늘어나니까 상한가 진폭이 십이에서 코스닥 십이에서 십오, 그리고 지금은 거래소 코스닥 모두 삼십. 그러면 상한가를 더 잘 가겠어요? 못 가겠어요? 당연히 더 못 가죠. 예를 들어 상한가 이백 퍼센트다. 상한가 한 종목도 안 나오겠죠. 하루에 뭐 만 원짜리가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상한가가 요즘 잘 안 나와요. 상한가 매매 기법은 상한가를 분석하자는 건데 상한가가 안 나오니까 이게 얼마나 쓸모없는 기법입니까? 제가 제 책을 지금 스스로 반성하고 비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변명의 여지는 하나 있습니다. 무슨 변명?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복고풍이라는 말이 있죠. 어? 예전에 유행했던 핫 아이템들, 패션 아이템들이 죽은 줄만 알았는데 다시 막 살아나는. 음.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것들, 요즘엔 안 썼는데 예전에 쓰던 걸 다시 쓰는, 마찬가지로 주식에서 투자 기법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다시는 이런 시대가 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도 다시 또 필요할 때가 오더라고요. 이제는 상한가가 많이 안 나오는데 나올 수도 있죠. 정말 장이 미친 듯이 좋다면. 그래서 정말 강세장이 온다면 상한가 매매 기법은 다시 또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상한가 매매 기법을 작성을 했고요. 뭐 강의는 좀 짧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요즘에는 잘 쓰지 않는 기법이니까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상한가 분석을 왜 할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왜? Why? Why? 왜? 하루에 가장 강했던 놈을 알고 싶은 거예요. 하루에 강해, 가장 강했던 놈을 왜 알고 싶을까요? 걔는 내일도 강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오늘 막 올라가자 끝, 끝없이 올라갔어. 더 올라갈 수가 없는 게 딱 상한가잖아요. 그러면 얘는 내일도 올라갈 확률이 더 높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상한가 분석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지금 강한 갭상한가 종목의 공략이 있는데 여기에 하나 더 어, 뭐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이렇게 해서 연속 상한가 하나 설명하고 할게요. 책 순서가 원래 그래요. 책 순서에는 연속 상한가 종목 공략, 그 다음에 강한 갭상한가 종목의 공략, 요 두 개가 바로 직접 공략이고요. 간접 공략 한 가지 있고, 그래서 직접 공략 중에 일 번 연속 상한가 공략, 이 번 강한 갭상한가 종목 공략. 연속 상한가 종목은 뭐냐면 상한가 종목을 분석하는 거예요. 첫 상한가 분석해서 두 번째 상한가가 뭐가 될 것인지, 또 두 번째 상한가를 분석해서 이 중에 삼 연속 상한가가 나올 건지. 그럼 요즘에는 끼, 그래서 사실 이 피티 자료도 없어요. 왜냐면은 책에는 예전 제가 돈을 정말 많이 벌었던 방법이 상한가 매매 기법입니다. 만약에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주식을 뭐 최근 이, 삼 년만 하신 분들은 야, 상한가가 무슨 의미가 있냐, 하루에 한두 개밖에 안 나오고 연속 상한가도 안 나오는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주식을 한 십 년, 십오 년 이상 하신 분들은 아, 그때가 좋았지 이런 말씀 하시고, 그때가 좋았지, 야, 연속 상한가 열 방짜리 하나 딱 잡으면 바로 차가 바뀌잖아요. 어? 그걸 몇 번만 성공하면 공 하나가 늘잖아요. 천만 원 일억 되고 일억이 십억 되고. 연속 상한가에서 팔자가 달라졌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그 재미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연속 상한가 종목을 분석하는 이유는 첫 상한가에서 두 번째 상한가, 세 번째 상한가, 네 번째 상한가 연속으로 나오는 걸 잡아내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사실 연속으로 안 나오니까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린다면 연속 상한가 진입한 애들 중에 뭐가 더 강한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상한가를 몇 시 몇 분에 들어가는지, 상한가 잔량은 얼마나 쌓여 있었는지, 상한가에서 한 번도 안 흔들렸는지, 물량은 별로 안 나왔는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검토하면 강한 상한가 종목, 별로 안 강한 상한가 종목이 나와요. 그럼 강한 상한가 종목은 첫 상한가, 두 번째 상한가, 세 번째 상한가 갈 수도 있겠네? 뭐 이렇게 판단했던 방법입니다. 요즘은 안 나와요. 두 번째, 강한 상한가 종목의 공략은 뭐냐면 아직 첫 상한가도 아니에요. 언제 판단하는 거예요? 바로 동시호가 때. 아침 동시호가가 몇 시부터 몇 시인지 다 아시죠? 어, 여덟 시 십 분부터 주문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여덟 시 십 분부터 아홉 시 사이에 동시호가 주문이 들어가는데 매수가 너무 많은 거라. 얼마나 많아야 돼요? 매도량을 다 잡아먹고 상한가에조차도 사겠다고 쌓여있는 그 물량! 그게 바로 상한가 주문 물량이거든요. 상한가 주문 물량이 매도량을 다 먹고 쌓여있는 상태. 동시호가 때 딱 봤는데 그런 종목이 생겼어. 그러면 뭘 보면 돼요? 어, 이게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건지 아니면 재료가 있는지 재료를 검색을 해봐요. 검색을 했더니 아주 그냥 난리가 날 재료가 나왔어요. 뭐 우리나라 예를 들어 아이티 업체인데 뭐 어디 달나라의 위성을 써갖고 어? 세계 최초로 달나라 어? 탐사선이 가고, 물론 말이 안 되지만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너무 뭐 무인 자동차 기술을 만들었어요, 회사가. 그래서 앞으로 상한가 한 백 방 나와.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첫 상한가 때 사야겠죠. 그래서 첫 상한가에 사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사야 돼요? 동시호가 물량 배분 원칙을 아셔야 돼요. 동시호가 물량 배분 원칙은 뭐다? 가격 우선. 그런데 가격 우선은 알 필요도 없죠. 왜? 다 상한가에 주문을 넣었는데요. 다 똑같이 상한가 제일 비싸게 주문 넣었잖아요. 그럼 가격은 다 똑같아. 그 다음은 뭐예요? 수량 우선. 근데 수량 우선에서도 수량을 기준으로 많이 넣는 사람한테 다 주지 않아요. 다 백 주씩 넣는데 나 혼자 십만 주 넣었다고 나한테 십만 주 다 주지 않아요. 물량 배분을 해줍니다. 몇 주씩? 처음에 백 주, 그 다음에 오백 주, 그 다음에 천 주. 더 받으면은 상한가 깨졌다는 얘기니까 여기까지는. 그러면 처음에 백 주씩밖에 안 줘요. 그래서 강한 상한가 종목에 내가 주문을 많이 넣어도 백 주밖에 못 받을 때가 있어요. 또는 백 주 다음에 오백 주니까 육백 주 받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어, 상한가 종목을 주문을 넣을 때 아, 백 주밖에 못 받겠네 하면 너무 많이 주문을 넣으면 위험해요. 왜? 많이 주문한 거를 다 잡혀버리면 손절매 나갈 수도 있잖아요. 상에 샀다가 상 깨져버리면. 그래서 적당한 이 수량 결정이 중요한데요. 이거는 말로 설명드릴 수 없습니다. 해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굉장히 리스크가 큰 기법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나 그런 거 처음 들었는데 하지 마세요. 왜냐면 굉장히 오래전 기법이고 요즘에는 써먹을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그럼 책에 왜 써놨냐? 나중에 이 기법이 정말 다시 유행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유행할 때 한번 이 제 책의 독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유행한다면 그때 이 책을 다시 펼쳐보세요. 그리고 제 강의를 다시 들어보세요. 이해하셨죠? 좀 위험이, 위험한 기법입니다. 자, 차라리 이게 더 나아요. 어, 간접 매매 테마주 공략. 무슨 뜻이냐면 상한가 종목을 직접 공략하는 게 아니고, 야, 연속 상한가가 나오긴 나왔는데 어, 이렇게 무서워서 공략 못하겠어. 갭 상한가 종목이 하나 나왔는데 나 그거 주문 못 넣어. 그러면 뭘 하면 돼요? 얘들하고 비슷한 종목, 유사한 종목을 사는 거예요. 유사한 종목. 유사 종목을 사면 됩니다. 유사 종목. 어, 유사 종목을 선취매를 하세요. 선취매. 또는 어, 사, 상한가는 안 나오지만 제가 계속 강조하는 상승률 종목을 분석을 해서, 상한가는 아니지만 상승률 종목을 분석해서 대장주가 얘 같은데 어, 얘를 추종 매수를 하거나, 또는 야, 난 오른 건 사기 싫어, 어, 순환매를 예상한 선취매를 하거나, 어, 요 정도로 상한가 매매 기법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상한가 매매 기법은 좀 짧게 방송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어, 책에 왜 넣냐고 또 이렇게 좀 비난하시는 분이 있을까 봐. 제 생각에는 지금은 필요 없을지 몰라도 과거에는 굉장히 저한테 큰 수익을 줬을, 줬던 방법이고, 또 지금은 약간 기법이 풀이 죽은 기법이지만 앞으로 일 년 후, 이 년 후 장이 너무 좋을 때, 그리고 특히 제약바이오나 아이티 쪽 사 차 산업 관련해서 정말 대박주들이 나올 때, 뭐 어떤 재료에 의해서 두 배가 무조건 가야 돼요. 신약 개발이 나왔다. 그러면 연속상한가도 나올 것이고 강한 갭상한가도 나올 거 아니에요. 제 기억에 연속상한가가 기록이 지금 과거에 십이 퍼센트일 때 동특이 사십 방이었는데 삼십 퍼센트로 바뀌고 나서 여섯 방짜리가 하나 있어요. 제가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기억하죠. 여섯 방째 깨졌습니다. 다섯 방에 성공하고. 젠트로라는 종목이었고요. 그 젠트로라는 종목이 또 이름이 바뀌었는데, 어, 그 화장품 관련주로 바뀌었습니다. 검색해 보시면 알 거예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상한가 삼십 퍼센트 시대에도 오 연속 상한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장이 정말 좋아지고 빅재료가 나오면 제가 보기엔 한 오 연속, 육 연속, 칠 연속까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강한 갭상한가 종목도 장이 좋아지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랬을 때 이 기법을 아는 사람은 수익을 낼 수 있고 이 기법을 모르면 수익을 못 내니까 당장은 필요 없지만 미리 준비하자는 마음에서 십이 장 상한가 매매 기법을 작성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삼박자투자법 파트 이 십이 장 상한가 매매 기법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